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쓰리엠 비투비 파트너 쇼핑몰 쇼호스트 배현성 반갑습니다.
조은설입니다. 반갑습니다.
삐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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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은설님, 오늘 이 영상은 정말 아주 중요한 영상이라고요?
네. 음. 맞습니다. 바로 여러분들께 정품 사용을 권장드리면서 이 진행 중인 캠페인에 대해서 좀 소개를 드리려고 하는데요.
어. 맞습니다. 호흡보호구에 위조품이 정말 많다고 해요.
음.
근데 그 중에서도 육이공공, 육팔공공, 그리고 칠오공이 제품 위조가 정말 많다고 합니다.
맞아요. 맞습니다. 정품인 줄 알고 샀는데 위조품이다. 이미지만 보고 온라인에서 구매했다면 여러분들 위험합니다.
음. 음, 네. 그렇기 때문에 꼭 챙겨보셔야 되는 것들이 있는데 저희가 하나하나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맞아요. 네, 먼저 이 인증을 받은 제품은요, 이 KOSHA 인증을 받으면서 딱 여러분들이 받아보셨을 때 이 패키징에서부터 뒤쪽에 인증을 받았다는 스티커가 부착이 됩니다.
음. 어. 네. 어, 요 케이씨에스가 KOSHA 이렇게 줄임말이군요.
그렇죠. 네, 그러니까 한마디로 인증을 받지 않은 정품은 이 스티커가 붙어 있지 않고요.
네. 네.
그리고 또 하나 이 안쪽을 열어보시면 여러분들 어떻게 사용하시는지 정확한 사용법이 설명되어 있는 설명서가 함께 동봉되어 있습니다.
아나요? 음. 네. 어. 한글 사용 설명서가 들어있지 않은 제품은 위조품일 확률이 높다고 하니까 꼭 한글 설명서가 들어있는지 확인을 해주시고요. KOSHA 인증 마크는 케이씨 인증 마크처럼 비슷하게 생겼습니다. 그래서 케이씨에스라고 적혀있는지 꼭 확인을 해주시고, 이게 나의 호흡기만 지켜줄 뿐만 아니라 만약에 위조품을 사용하면 그 사용 자체가 위법이라고 합니다.
음. 그렇습니다. 산업안전보건법에 따라서 처벌을 받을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요.
음.
사실 뭐 법도 법이지만 정품이 아닌 제품은 품질도 보증되지 않죠.
네. 음. 않죠.
테스트가 없었죠.
음.
제조자도 누군지 모릅니다.
네.
그렇기 때문에 그 어떤 것도 그 누구도 여러분의 안전과 생명, 건강 지켜줄 수 없습니다.
네. 그래서 위조품을 발견하셨을 때는요, 꼭 KOSHA 신고센터에 신고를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.
그렇습니다. 당신의 호흡!
생명과 직결됩니다. 사용 전 반드시 확인하세요.
사용 전에 반드시 확인하세요.